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오늘 브금은 목요일이니까 세리아의 노래로 한번 브금을 설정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도박에 실패를 많이 하면은 이 브금 안 쓰고 그냥 제가 브금을 따로 깔겠습니다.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오늘 할 거는 도박입니다. 무슨 도박이냐? 지금 현재 강정호 디렉터님께서 합성을 높은 레벨 등급의 유니크 카드를 많이 확률을 높이셔서 그거 한번 하려고 합니다. 저번 도박 영상에서는 제가 아벨라한테 합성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디바이스를 전부 다 모아서 레어 디바이스를 한번 했습니다. 이 점 알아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오늘 디바이스가 더 많이 유니크 카드가 뜨고 좋은지 아니면 아벨로가 더 좋은지 한번 실험을 하겠습니다. 도박보다는 실험에 가까운 거예요. <clears throat> 뭐 어쨌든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설명드릴 수 있는 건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는 현혹의탑 uncommon 디바이스가 있습니다. Uncommon 디바이스는 무조건 돈이 벌립니다. 왜 돈이 벌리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경매장에 이런 uncommon 카드들은 3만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uncommon 디바이스 전부 다 자동 선택을 누르면 5장이 들어가게 되는데 상위 등급 카드가 매우 높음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합성을 한번 진행하시면은 이렇게 레어 카드가 웬만하면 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uncommon 카드는 5장 합성하면은 15만원이 들게 되고 레어 카드는 23만원이기 때문에 8만원 정도 이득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저처럼 하실 분들은 무조건 이렇게 레어 카드가 정말 잘 뜨는 이 도박을 하시면 돈을 벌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가끔 실패할 때도 있지만 레어 카드 뜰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지금 4번 했는데 벌써 레어 카드는 3번이나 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uncommon 카드는 더 이상 쓰지는 않을 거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레어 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레어 카드는 몇 장이냐면 방금 3장까지 추가가 돼서 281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281장은 얼마냐면은 지금 현재 23만원에 레어 카드가 팔리고 있기 때문에 6,460만원 실험을 할 겁니다. 도박이면 도박이고 실험이면 실험이죠. 그게 어떻습니까? 돈을 버냐 마냐가 중요한 거겠죠. <laughs> 자, 그러면 도박을 시작하기에 앞서 한 장씩만 있는 것들로 레어 디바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의 랜덤 아바타는 짜잔, 네, 마술사네요. 자, 나는 과연 내 카드를 없앨 것인가, 비싼 카드로 만들 것인가, 마술사가 될지 마법사가 될지. 마술사는 원래 있는 걸 숨기고 새로운 걸 주는 약간 트릭 같은 마술사, 마법사는 제 카드를 정말 없애겠죠. <laughs> 자, 그러면 디바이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바이스는 16번 가능합니다. 대신 디바이스는 카드가 5장, 5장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 점은 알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디바이스 5장 합성 갑니다. 3, 2, 1. 야, 아니, 이러면 아벨로랑 별다를 게 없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몬데그린, 몬데그린. 아, 비싼 게 아니네. 힘 70이잖아. 갑니다. 3, 2, 1. 오, 메탈기어 생각보다 잘 뜨네요. 오, 중력의 바이스. 오, 계속 뜨는데? 3, 2, 1. 여러분, 지금 6번 했는데 5번 성공했어요. 역시 5장인가? 역시 5장인가? 3, 2, 1. 오, 칼바리. 아니 여러분, 제가 잡유닉이 지금 떴지만 그래도 디바이스가 훨씬 좋긴 하네요. 2장을 더해서 그런지. 그죠? 갑니다. 에게는 좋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유니크 카드가 잘 뜬다고 해서 이득은 아닙니다. <laughs> 왜냐하면요, 23만원 5장이면 얼만지 아십니까? 23만원이면 5장이면 115만원입니다. 근데 유니크 카드가 떠도 70만원이죠. 그러면 손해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에 3장만 한번 해보도록, 3장만 하면 상위 등급 카드가 낮음입니다. 아벨로는 똑같은 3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보통인데 말이에요. 이러면 디바이스가 손해긴 합니다. 그죠? 4장씩 합성해야 보통보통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5장이 좋고 디바이스는 손해입니다. 두둔 야이 다가올 그날 외침에 어둠을 어둠이다. 진짜 갑니다 그냥. <laughs> 헥소스 그냥 디바이스는 5개씩 할게요. 손해를 보더라도 이렇게 돈 되는 거 뜰 수도 있잖아요. 그죠? 갑니다. 야, 내가 이렇게 좋게 말했는데 널 믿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레어카드가 뜨면 어떡하니? <laughs> 참나. 여러분, 팩트! 디바이스는 손해다. <laughs> 자, 갑니다. 5 드레지의 환영, 4 무산바니, 3 플라틴, 2 야이, 3 2 1. 야! 자, 1차 정산을 해보자면 디바이스는 최종적으로 유니크 카드는 전부 다 잡유니크로 봐서는 12장이 떴고 70만원에 치면은 840만원, 16개를 디바이스를 했으니까 레어 카드는 5장이 들었고, 그렇게 따지면은 23만원이니까 1840만원, 즉 1000만원 손해. 와우! 내 1000만원! 와우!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아벨로 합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 2, 1 하면 시작하는데 유니크 카드 뜰 때까지 저는 가겠습니다. 간다! 응, 두 번, 응, 세 번. 오, 광부 아들할까봐. <laughs> 자, 다시 갑니다. 한 번. 짜잔. 오, 한 번만에 뜨면 이득입니다. 한 번만에 떠야 돼요. 엄청난 부담감. 3, 2, 1. 야! 두 번. 오! 오! 헤일리! 야, 이거는 비싸중.
이렇게 조금씩 충당하는 거야. 좋습니다. 그럼 다시 갑니다. 한 번, 아, 두 번, 야, 세 번, 아벨로야, 야, 네 번, 야, 이러면 디바이스보다 손해입니다. 이러면 네 번이나 했는데 디바이스보다 손해예요. 여러분 아시면 아시겠지만 이 합성에서 두 번 만에 유니크 카드가 뜨면 디바이스랑 똑같고요. 왜냐하면은 세 장 합성해서 레어 카드 하나 뜨면 두 장을 사용했고 그 다음에 세 장을 합성하는 거기 때문에 총 5장을 쓰는 거고 두 번 만에 유니크 카드가 뜨면 디바이스랑 똑같습니다. 근데 두 번 만에 유니크가 안 뜬다. 그러면 디바이스가 더 좋은 겁니다. 결론! 다 손해다? 네, 맞아요. <laughs> 갑니다. 세 번째 딜러 이론제. 네 번째 집을. 야, 잠깐 ESC 했다가 다시 아벨로한테 좀 다 바짝 달라붙으면서. 자, 오늘의 마술은 짜라다라 짠짠. 다섯 번째 짠짠. 오! 이렇게 하면 뜨긴 뜨는구나. <laughs> 첫 번째 다시 갑니다. 마누스, 콰트로 마누스. 좋습니다. 첫 번째로 뜨면 그래도 이득이긴 해요. 치료사 소냐를 씨. 아, 그래. 선물을 한번 줘보자. 얘는 색깔 큐브를 좋아하더라고요. 비싼 저큐. 신나는걸? 나는 안 신나는데? 신나는걸? 안 신난다고? 나도 좀 신나게 좀 해주라. 제발. 선물 받았으니 이제 노래를 들려줘야겠지. 제발. 노래 좀 들려줘. 아니, 계속 신난다고 하지 말고 노래 들려달라고. 선물 다 했다. 노래 들려줘. 오케이. 3, 2, 1. 오! 노래 들려주나? 메카타우 노래. 갑니다. 3, 2, 1. 한 번. 무조건. 무격권. 아니, 무격권. 씨. 두 번. 케라. 세 번. 전율의 바트라스. 안 되겠습니다. 브금을 여기서 멈추고 제가 따로 나중에 브금을 따로 깔겠습니다. 브금 때문인 것 같아. 내가 봐도 브금 때문이야. 내가 진짜 편집할 때 브금 따로 줄게. 오케이, 갑니다. 3, 2, 1. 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브금 파티, 브금, 내가 해도 너무 초라한 변명인 것 같긴 하다. 그죠? <laughs> 어? 그래도 괜찮은데 연속 두 번입니다. 자, 그러면 혹시 여러분 지금 제가 합성하는 거 지겨우실 수 있으니까 유니크 그것도 비싼 거 나올 때까지 횟수를 세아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 일곱. 아, 더 이상 슬퍼지려 하기 전에 오 나를 바라보는 그대 눈빛. 아니, <laughs> 진짜 10번. 제발. 비싸니 이거? 아, 제발. <laughs> 17. 캄페라. 18번째. 야, 이씨. 아, 제발. 30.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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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8. 이거는.
아, <laughs> 제발. 48. 아, 놀래라. 자, 거의 마지막인데. 하르바트. 49, 49, 49. 아, 제발. 비싼 거 떴다, 드디어. 49번째, 씨. <laughs> 진짜. <laughs> 와, 50번은 안 채우네. 와. <laughs> 와, 진짜 미치겠다. 아, 골 때린다. 자, 그러면 여기서 카드 하나 더 사고 마지막 3장까지 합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레어 카드 합성입니다. 3, 2, 1. 아씨, 여기서 하르바트 떠야, 씨. 야이씨. 자, 그러면 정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산이 완료됐습니다. 총 잡유니크 카드는 46장이 떠서 지금 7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3220만원. 게다가 돈 내는 거 500만원짜리 2장에서 1000, 그 다음에 글루톤이 80만원, 그리고 몬데그린이 90만원입니다. 그렇게 치면은 짜잔, 4390만원, 즉 2천만원 손해. 아까 디바이스 1000만원 손해봤고 이번에 아벨로도 1000만원 손해봤으니까 손해는 뭐 디바이스나 아벨로나 비슷비슷하네요. <laughs> 아, 땀나. 자, 그러면은 여기서 안 끝내겠습니다. 2천만원 저한테 안 어울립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제가 지금 3천만원치 다시 도박을 하겠습니다. 유니크 합성 도박입니다. 따라서 저는 거의 거의 1억 도박이 되겠네요. 끝!